2026년 5월 9일 당신이 가진 두 번째 집 가치가 하룻밤 사이에 수천만 원이 증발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정부는 아직 공식 발표 안 했지만 이미 모든 준비는 끝났고 시계는 거꾸로 돌아가기 시작했거든요. 당신이 지금 이 영상 보는 순간에도 누군가는 급하게 부동산 중개소에 전화 걸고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서두르는지, 그리고 당신은 왜 아직 안 움직이는지 오늘 그 차이를 설명해 드릴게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 종료. 이 15글자가 당신 자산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상상해 보셨어요? 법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유예됐던 게 조용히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것뿐이에요. 국회에서 새로운 법안 통과시킬 필요도 없어요. 그냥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발동되는 구조거든요. 당신이 뉴스 놓친 사이에 이 조용한 폭탄의 도화선은 이미 점화됐어요. 상상해 보세요. 서울 어딘가 사는 40대 직장인 박씨. 10년 전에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아파트 한 채가 있어요. 본인 사는 집 말고 그 한 채를 전세로 돌리면서 노후 준비의 일부라고 생각해왔거든요. 근데 5월 9일 지나면 그가 그 집 팔 때 내야 할 세금이 지금보다 수천만 원이 더 늘어날 수 있어요. 문제는 박 씨가 아직 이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듯이요. 지금부터 알아야 할 건 단순한 세금 얘기가 아니에요. 시스템이 작동하는 방식에 관한 얘기예요. 정부는 왜 조용히 움직이고, 시장은 왜 미리 반응하고, 개인은 왜 항상 늦는가. 그런 얘기죠. 2022년으로 잠깐 돌아가 볼게요. 당시 새 정부는 자유를 40번 가까이 외치면서 출범했잖아요. 다주택자한테 숨통 틔워주겠다던 그 정부에서 정작 주택임대사업자 자동 말소라는 칼날이 나왔어요. 그 결과 중하급지에 여러 채 갖고 있던 사람들은 3년 넘게 집값 회복 못 보고 매물을 쏟아냈죠. 서로가 서로 가격을 밑으로 끌어내리는 악순환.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세요? 그 사람들 대부분은 이제 시장에서 사라졌어요. 근데 역사는 반복되려 하고 있거든요. 이번엔 누가 사라지게 될까요? 그리고 당신은 그 명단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양도소득세 중과가 뭔지 딱 30초 만에 이해시켜 드릴게요. 이거 모르면 다음 내용이 전혀 이해가 안 돼요. 당신이 집 팔아서 이익을 얻으면 정부가 그 이익의 일부를 세금으로 가져가요. 이게 양도소득세예요. 문제는 집이 두 채 이상일 때 생겨요. 정부가 다주택자한테 더 높은 세율을 적용하는데 이게 바로 중과예요. 기본 세율의 20%에서 30%를 추가로 얻는 거예요. 수천만 원이 하루아침에 증발하는 마법의 공식이죠. 근데 2022년부터 정부가 이 중과를 잠시 멈춰뒀어요.
유예라는 이름으로 시한폭탄 타이머를 정지시킨 거죠. 다주택자들은 안도했어요. 마치 사형 선고를 받았다가 집행이 연기된 죄수처럼 잠시 숨을 돌릴 수 있었거든요. 근데 유예는 영원하지 않아요. 타이머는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고 5월 9일이 그 종착역이에요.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잔금일 기준이라는 5글자예요. 계약서에 도장 찍는 날이 아니에요. 실제로 돈이 오가고 소유권이 넘어가는 그날이 기준이에요. 즉, 5월 9일 전에 잔금까지 완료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시간이 생각보다 훨씬 촉박하다는 거 느껴지세요? 부동산 거래는 보통 2달에서 석 달이 걸려요. 역산하면 2월이나 3월엔 이미 계약이 끝나 있어야 해요. 지금이 몇 월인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은 움직이기 시작했고 당신은 이 영상을 보고 있잖아요. 다시 박 씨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그가 가진 두 번째 집은 경기도 외곽의 소형 아파트예요. 10년 전에 2억에 받은 그 집이 지금은 3억 5천만 원 정도의 시세가 형성돼 있어요. 유예 기간 중에 팔면 양도 차익 1억 5천만 원에 대해 약 4천만 원 정도의 세금을 내면 돼요. 근데 중과가 부활하면 같은 거래에 대해 7천만 원 이상을 내야 할 수도 있어요. 3천만 원 차이예요. 직장인 박 씨 연봉에 맞먹는 금액이 세금으로 더 나가는 거예요. 박 씨는 아직 이 계산을 안 해봤어요. 여전히 그 집이 노후 자산이라고 믿고 있거든요. 이제 또 다른 인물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남에 두 채를 가진 50대 자영업자 김 씨예요. 김 씨 상황은 박 씨랑 완전 달라요. 그리고 그 차이가 당신한테 중요한 교훈을 줄 거예요. 김 씨는 강남 압구정에 두 채의 아파트를 갖고 있어요. 한 채는 본인이 살고 나머지 한 채는 자녀한테 물려줄 생각이었죠. 두 채 합쳐서 현재 시가가 50억 원을 훌쩍 넘겨요. 박 씨의 경기도 아파트랑은 차원이 다른 금액이죠. 근데 김 씨는 이번 소식을 듣고도 전혀 당황을 안 했어요. 오히려 코웃음을 쳤어요. 왜일까요? 그 이유를 이해하면 당신도 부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게 될 거예요. 김 씨의 논리는 단순해요. 세금 몇 억 아끼려고 50억짜리 자산을 팔 순 없다는 거예요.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중과세 내면 내 집 뭐 어쩔 건데 좋은 건 절대 안 팔아. 반면 박 씨 같은 사람들은 달라요. 3천만 원의 추가 세금이 그들한텐 1년치 생활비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시장의 잔인한 법칙이 드러나요. 압박을 견딜 수 없는 사람이 먼저 매물을 내놓게 돼요. 그리고 그 매물들은 대부분 어디에 있을까요? 강남이 아니라 중하급지에 몰려 있어요. 지금부터 목격하게 될 건 연쇄 반응이에요. 한 사람의 급매가 옆집 시세를 끌어내리는 과정이죠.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사는 아파트 단지에서 누군가가 급하게 5천만 원을 깎아서 집을 내놨어요. 그 소식을 들은 옆집 소유자도 불안해져요. 나도 빨리 팔아야 하나?
더 깎아야 하나 고민하기 시작하죠. 이 고민이 10명, 100명한테 퍼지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바닥을 향해 경쟁하듯 내려가요. 이게 바로 2022년부터 3년간 중하급지에서 벌어졌던 일이에요. 역사는 정확히 반복되려 하고 있어요. 문제는 이번엔 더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같은 마감일을 보고 있으니까요. 5월 9일이라는 시한이 공개된 순간 시장 참여자 전원이 같은 시계를 보기 시작했어요. 누가 먼저 뛰쳐나갈 거냐고요. 이건 더 이상 투자 판단이 아니라 생존 게임이 돼요. 관찰해야 할 첫 번째 신호는 급매물 증가예요. 특히 2월이랑 3월에 중하급지 매물이 급증하는지 보세요. 두 번째 신호는 호가 하락 속도예요. 일주일 만에 수천만 원씩 떨어지는 단지가 나타나면 경고등이에요. 세 번째 신호는 거래 절벽이에요. 사려는 사람은 사라지고 팔려는 사람만 남을 때 진짜 폭락이 시작돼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양도세 중과 부활은 시작일 뿐이고 더 큰 그림이 있어요. 정부는 돈이 필요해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예산이 펑펑 쓰이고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 돈은 어디서 올까요? 결국 세금이에요. 그리고 그 세금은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나와야 해요. 문재인 정부 시절 기억하세요? 양도세로 출구를 막고 보유세로 압박하는 양면 작전이 있었잖아요. 종합부동산세가 급격하게 올랐고 다주택자들은 매년 수천만 원의 보유세를 내야 했어요. 역사는 반복돼요. 이번 정부도 같은 극본을 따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올해 당장은 아닐 수 있어요. 근데 내년이나 내후년에 종부세 인상이 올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지금 두 채 갖고 버티겠다고 결심했다면 앞으로 매년 내야 할 보유세까지 계산해 넣으셨어요? 여기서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갈라져요. 첫 번째는 소탐대실형이고 두 번째는 대인배형이에요. 소탐대실형은 이렇게 생각해요. 어떻게 5월 9일 전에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세금 무서워. 이 사람들은 공포에 휩쓸려서 급하게 매물을 내놓고 시세보다 훨씬 싸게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판 돈으로 뭐 하실 건데요? 주식에 투자하실 건가요? 예금에 넣어두실 건가요? 엉덩이가 가벼운 사람이 부동산에서 실패하면 주식에서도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반면 대인배형은 다르게 생각해요. 세금 낼 테니까 내고 좋은 자산은 절대 안 놓겠다고 결심하죠. 김 씨가 바로 이 유형이에요. 세금을 비용으로 받아들이고 자산을 지키는 쪽을 선택했어요. 20년 후를 상상해 보세요. 누가 더 많은 자산을 갖고 있을까요? 박 씨일까요? 김 씨일까요? 물론 모든 사람이 김 씨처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소득이랑 현금 흐름이 뒷받침돼야 해요. 그래서 지금 해야 할 일은 명확해요. 내 상황을 냉정하게 진단하는 거예요. 첫째, 나한테 추가 세금을 감당할 소득이 있나? 둘째, 보유세가 올라도 버틸 현금 흐름이 있나? 이 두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으면 좋은 자산은 지켜야 해요. 절대 팔지 마세요. 근데 두 질문 중 하나라도 아니라면 다른 전략을 세워야 해요. 감정이 아닌 숫자로 판단하세요. 박 씨 상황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는 소득이 충분하지 않고 현금 흐름도 빠듯해요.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뭘까요? 지금부터 그 전략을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옵션은 5월 9일 전에 매도하는 거예요. 근데 서두르되 공포에 휩쓸리진 마세요. 급매로 내놓는 순간 협상력을 잃어요. 적정 가격을 정하고 그 선 아래론 안 내려가겠다는 기준이 필요해요. 두 번째 옵션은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는 거예요. 이게 버티기 전략의 핵심이에요. 매달 들어오는 월세 수입으로 추가 세금이랑 보유세를 감당하는 구조를 만드는 거죠. 박 씨의 경기도 아파트가 전세 2억이면 월세 80만 원 정도로 전환할 수 있어요. 연간 약 1천만 원의 현금 흐름이 생기고 이 돈으로 세금을 내면서 자산을 지킬 수 있어요. 세 번째 옵션은 증여예요. 5월 9일이 지난 후에도 자녀한테 넘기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증여세가 발생하지만 장기적으로 양도세보다 유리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판단은 반드시 전문가랑 상의하세요. 각자 상황에 따라 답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제 주목해야 할 건 좋은 자산이랑 나쁜 자산을 구분하는 눈이에요. 좋은 자산이 뭐냐고요? 사람들이 계속 살고 싶어하는 곳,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곳이에요. 나쁜 자산이 뭐냐고요? 사람들이 떠나는 곳, 공급은 넘치는데 수요는 줄어드는 곳이에요. 강남 압구정은 좋은 자산이에요. 경기도 외곽의 구축 아파트는 상황에 따라 나쁜 자산일 수 있어요. 내가 가진 게 뭔지 냉정하게 평가하세요. 감정을 빼고 시장의 눈으로 보세요. 좋은 건 지키고 나쁜 건 정리하세요. 이게 2026년 상반기에 해야 할 일이에요. 3개 이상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더 신속하게 움직여야 해요. 모두를 지킬 순 없어요. 하나 또는 두 개의 핵심 자산만 남기고 나머지는 상반기 안에 정리하는 거 고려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경고 신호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첫째, 정부의 보도 해명 자료를 주목하세요. 확정된 바 없다는 말은 거의 확정이라는 뜻이에요. 역대 정부 패턴을 보면 부인할수록 실현 가능성이 높아지는 아이러니가 반복돼 왔어요. 둘째, 상급지의 급매물 출현을 관찰하세요. 압구정 현대가 시세보다 5억 싸게 나왔다는 소문이 이미 돌고 있어요. 부자들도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그들이 움직일 때 당신도 판단을 내려야 해요. 셋째, 중하급지 거래량 추이를 확인하세요. 거래가 급감하면서 호가만 떨어지는 패턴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 세 가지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면 시장은 이미 방향을 정한 거예요. 당신만 모르고 있을 뿐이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신호가 아니에요.
당신 자신의 상황을 아는 거예요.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지 마세요. 당신의 소득, 당신의 현금 흐름, 당신의 자산 품질만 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한테 맞는 정답은 없어요. 오직 당신한테 맞는 해답만 있을 뿐이에요. 박 씨한테 맞는 전략이랑 김 씨한테 맞는 전략은 완전 달라요. 당신은 둘 중 누구에 더 가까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계는 돌아가고 있어요. 5월 9일까지 남은 시간은 생각보다 짧아요. 준비하는 사람이랑 부정하는 사람, 이 둘 사이의 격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벌어질 거예요. 2022년에 사라진 다주택자들을 기억하세요. 그 사람들도 처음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역사는 준비된 자한테 기회를 주고 부정하는 자한테 교훈을 줘요. 당신은 어느 쪽이 되겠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본 건 우연이 아니에요. 이제 당신한텐 정보가 있어요. 정보가 있는데도 안 움직이는 거, 그건 더 이상 무지가 아니라 선택이에요. 지금 당장 계산기를 꺼내세요. 내 자산을 냉정하게 평가하세요. 그리고 결정하세요. 좋은 건 지키고 나쁜 건 버리세요. 감정이 아닌 숫자로 판단하세요. 오늘 시작하세요. 5월 9일은 다가오고 있어요. 당신의 자산을 지킬 시간은 지금부터예요. 행동하세요.